12강 3번이에요. 이 지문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첫 번째 문장은 이글 자체가 빈칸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선입견은 종종, 여기서 inform은 영향을 끼치는 뜻이 있어요. 자, 부당한 차별에 영향을 끼친다. 자, 이거 자체가 빈칸 대비예요. 선입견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informs, 여기서 unjust discrimination 자체가 빈칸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although 비록 it must be acknowledged, 여기서 it은 가주어고요. that 이하가 진주어예요. 인정받아야만 하지만 뭐를? There can be positive prejudice, 뭐가 있다? 긍정적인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은 인정받아야만 하지만요. Towards a particular group, 뭐에? 어떤 특정한 그룹을 향해서 긍정적인 선입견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은 인정받아야 된대요. 아, 긍정적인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it is more frequently defined, 여기서 it은 prejudice야. 아, 선입견은 더 빈번하게 정의를 받습니다. 뭐로 정의를 당한대요? As holding hostile or negative attitude. 뭘 가지고 있다? 굉장히 부정적이거나 적대적이거나 혹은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고 정의를 받죠. Toward individuals solely. Individuals. 자, 뭘 어떤 이런 개인들을 향해서요. 굉장히 적대적이거나 혹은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정의를 받는데요. 긍정적인 선입견도 있긴 하지만 굉장히 대부분은 적대적이거나 부정적인 태도래요. Solely on the basis of their group membership. 오직 뭘 기초로 해서요? 그들의 집단, 그들 그룹의 구성원으로만 기초를 해서요. Rather than their own merits. 자, 그들 자신만의 어떤 장점이라기보다는 그들 자신만의 개인들 자신만의 장점이라기보다는 속한 집단의 구성원에 속한 집단의 구성원에 의한 기반을 둬서 선입견이 그냥 부정적으로 보여진대요. 이거 빈칸이라고 할게요. Group membership. 자, 볼게요. 이 문장 이거 순서 나올 수 있다. 아, 이거 원래 순서 문제인가? 자, 볼게요. 그 다음에 Prejudices. 자, 이런 선입견이라는 것은, 편견이라는 것은 are based on, 기반을 둡니다. The perceived threat. 인지되어지는 위협에 기반을 두죠. 인지되어지는 위협이야. Whether, 자, social, cultural, physical or economic. 사회, 문화, 그리고 신체 혹은 경제적이든 간에, 그제? Posed by each group, 각각의 그룹에 의해서 제기되냐, posed니까 제기된 이런 인지되진 위협에 기반을 둡니다. 선입견이라는 것은요.
자, hence 그러므로 older people, 자, 좀 더 나이 많은 사람들과 and the disabled people, 장애인 사람들, who may be perceived as less threatening, less죠. 아, 덜 위협적이다, 덜 위협적이다, 위협적이다라고 여겨질지도 모르는 좀 노인들이라든지 혹은 장애인들은 may experience, 아마 경험을 할 겁니다. What could be seen, 보여질 수 있는 것을. 여기서 what은 뭐뭐하는 것이죠. 선행사 없고요. 뒤에 불완전절이야. 뭐로써? Benevolent prejudice based on kindly intent, 이런 친절한 의도에 기반을 두는, 친절한 의도에 기반을 두는 뭐로써? 어떤 호의적인 편견, benevolent prejudice 로 보여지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노인들이나 장애인들한테 뭐 자리를 양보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겠죠. 그래서 빈칸 대비를 합시다. 호의적인 편견, 빈칸이라고 할게요. 그러나 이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이거 문제 삽입 나기 좋죠. 자, 그러나 이것은 그 호의적인 편의 선입견이죠. Can be experienced. 자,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As patronizing and demeaning to the person. 그 사람에게 굉장히 patronizing, 뭐 잘난 체 하는 것과 그리고 demeaning, 굉장히 그 사람에게 모욕감을 주는 것으로서 경험될 수 있죠. 자, who is subject to겠죠. 그것을 당하는, 그것을 받는, be subject to는 무엇을 받다는 뜻이야. 그것을 받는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히 뭐다? 잘난 체 하거나 혹은 모욕감을 주는 것으로 경험될 수 있습니다. 자, even apparently. 자, 심지어 분명하게, 여기서 apparently는 mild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apparent 쓰지 마세요. 겉보기에 굉장히 온화한 호의적인 형태의 선입견도 can translate into, 자, attitude, 이러한 태도로 해석될 수 있죠. 참고로 translate는 해석되다라는 자동사도 있기 때문에 이거 be translated into 안 써도 상관이 없어요. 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뭐야? Treatment and prospect of such groups. 그러한 그룹들에 대한 처우와 그리고 그러한 그룹들에 대한 전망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이런 태도로 번역이 될 수도 있겠죠. 여기서 negatively. 그래서 negatively 어휘 주의합시다. 이따가 positively 쓰면 안 될 거예요. 자, 이 지문은요. 이 지문의 제목은 호의적인 편견의 문제점이라고 합시다. 호의적인 편견의 문제점 정도 될 겁니다. 이 지문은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잘 봐주세요.